어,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아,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<laughs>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도 있고, 그냥 일단은 기대해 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기대해 주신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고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저도 굉장히 열심히 할 거고, 뭐 올해와 마찬가지로 또 계속해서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또 이제 RANK5 기사에 항상 이제 승전보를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왜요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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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일단은 상반기에는 시합을 한 번밖에 하지 않았습니다.
음,
올해 이제 삼월에 첫 시합을 뛰고 칠월에 그 다음 시합을 뛰었는데 그 사 개월 동안 한 번의 시합을 더 뛸 수 있었는데 그 시합들이 자꾸 이제 좀 일정이 굉장히 좀 많이 잘 안 맞는, 그러니까 삼월 삼십일일 경기가 끝나고 뭐 사월 초중반에 경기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거의 유월 초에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있어서 되게 애매해가지고 그냥 그럴 바에는 그냥 그 시간에 더 훈련을 해서 또 더 몸 상태를 좋게 만들어서 차라리 이제 한 경기를 뛸 때 제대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상반기에는 그렇게 시합을 한 번밖에 못 뛰었는데 이제 하반기에는 연달아서 빠방빵 뛰게 돼서 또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예, 음, 예, 음, 어, 음, 음,
이번 연도는 시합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딱 시합 끝나고 정말 준비할 수 있는 기간 딱 있고 바로 시합을 뛸 수 있고 해서 어 뭐 원래는 선수들이 시합을 한번 뛰고 좀 긴 시간 동안 시합을 안 뛰면은 무뎌지잖아요, 감각이. 근데 그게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제 작년에 고교 타이틀을 따고 나서 이제 TAS라는 메이저 큰, 단, 큰 단체에서 오퍼가 들어 삼월달에 시합을 뛰었잖아요.
예,
근데 거기서도 결과가 좋아서 이제 오퍼는 많이 들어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계속 예, 시기 안 맞아서 그만하다가 이제 MKF 때 또 더블유피엠에프 챔피언 하세가와 선수랑 경기를 하게 됐는데 거기서 또 결과가 좋으니까 이번 이제는 국내 선수들보다는 이제 국외 선수들로 잡아주더라고요, 시합을.
네, 네. 어, 시기가 안 맞아서, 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 외국인 외국 선수들과 시합을 하는 게 좋은 경험이잖아요.
어, 그렇죠.
어, 뭐 시기가 좀 뭐 짧다고 해도 뭐 훈련 시간이 짧다고 해도 일단은 빨리 경기를 끝내서 몸 상태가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계속해서 시합을 뛰었고 또 이렇게 오퍼를 계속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고 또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시합이 힘든 것보다 훈련이 되게 <laughs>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올해는 좀 그냥 눈 감았다 뜨면은 체육관에서 몸 풀고 있고 눈 감았다 뜨면은 미트 치고 있고 그러다가 좀 다시 눈 감았다 딱 뜨면은 뭐 시합장에 있고 막 약간 이러, 이랬던 것 같아요.
어, 음,
계속 같은 일상이 반복되다가 시합, 같은 일상 반복되고 시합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
음,
뭐 지쳤다기보다는 그냥 그게 당연히 내가 똑같이 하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좀 나중에 한 라이즈 경기 끝나고 나니까 라이즈 경기 같은 경우는 되게 준비도 엄청 열심히 하고 좀 심적으로도 긴장이 많이 됐던 시합이라서 그 경기 딱 끝나고는 좀 피로가 오긴 오더라고요. 그 시합이 끝나고는.
어,
이제 마지막 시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올해 마지막 시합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끝났다 하면서 그때부터 피로가 확 쌓이더라고요.
아, 긴장이 좀 풀리고.
예.
예. 어,
그 전들은 항상 이 시합 끝나면 다음 이 시합이 있고 이 시합 끝나면 다음 이 시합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없었는데 마지막이 딱 끝나니까 그때야 좀 오더라고요, 그게.
음, 긴장,
그때는 그냥 뭐 시합이 끝났으니까 일단은 그냥 아 끝났다 그냥 이 마음이었는데 옷 갈아입고 샤워하고 이제 다시 고라쿠엔을 가서 경기장 가서 본, 보는데 그때 막 일본 사람들이 알아봐주면서 사인 달라고 그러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거 보고 이제 그때서야 실감이 좀 났던 것 같아요.
음, 아, 음,
그래서 아 진짜 그때 옛날에 박병규 관장님께서 그러셨거든요. 일본에서는 돈 안 받아도 시합을 뛰고 싶을 만큼 그런 환경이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 이게 그거구나.
음,
이렇게 선수 대우를 해주고 되게 좋아해주고 하니까 아 진짜 이, 여기서 계속 시합 뛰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기, 경기가 끝나고 나서 시합 이기고 아 여기서 계속 시합 뛰고 싶다 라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 때부터 예, 관장님과 그리고 선수들이 라이즈 무대에 갔을 때 막 따라서 갔는데 그때부터 제가 직접 해외에서 경기를 처음으로 봤던 게 라이즈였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보면서 어 진짜 뭐 그때 초등학교 때라서 시합 내용보다는 그냥 무대나 예, 무대나 관중들의 호응 이런 게 굉장히 너무 좋아서 아 여기서 나중에 내가 선수가 된다면은 꼭 시합을 뛰어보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게 됐는데 이제 그 꿈이 실현이 되고 제가 직접 거기 가서 뭐 선수로서 계체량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시합도 뛰니까 어 그때 당시에는 그냥 시합에 집중을 해서 뭐 와 좋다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합이 끝나고 나니까 실감이 나면서 그때가 되게 좋, 좋더라고요.
아, <laughs> 음,
그때 기억을 하면은. 그래서 되게 좋았고 또 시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이랑 일본이 사이가 지금 되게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약간 좀 그 상대 선수도 이제 원래는 이제 페더급에서 이제 활동을 되게 잘 활약을 했던 선수예요. 랭킹도 굉장히 높았던 선수인데 이제 한 체급 이제 위로 올리면서 슈퍼페더급으로 올리면서 이제 좀 재기를 꿈꾸는 이제 뭐 랭킹도 칠 위까지 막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라이즈에서 좀 키우려고 하는 그런 육성을 하는 선수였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제물로 갔는데 어찌됐든 거기서 이기고 또 원정에서 처음으로 나갔는데 이긴 게 너무 기분도 좋았고 그냥 라이즈라는 단체에 가서 시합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럽고, 또 그 대표님께서도, 이토 대표님께서도 이제 다음 연도 기약을 해주시, 아니 다음 연도 시합을 확정을 지어주시고, 또 그래가지고 그냥 라이즈 경기 딱 하면은 좋았고, 또 계속 뛰고 싶고, 그리고 계속 뛸 것 같고, 뭔가 느낌이 계속 뛸 것 같고, 이토 대표님께서도 되게 좋아해 주셔서 그래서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좋아, 되게 좋은 시합이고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내년에 삼월 칠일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더블유케이엔이라는 단체의 타이틀 매치를 하러 갔는데요. 저에게 불리한 점이 많겠죠, 아무래도. 그래서 확실하게 이기기 위해서 준비 잘 할 거고, 또 좋은 결과로 이제 벨트 가지고 올 거고요, 한국으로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내년에는 라이즈에서 랭킹전이 또 있다고 들었어요, 상반기에. 그래서 일단은 더블유케이엔이랑 라이즈 경기는 거의 확정이 됐고요. 또 MKF, 국내에서 엠케이에프도 이제 얼티빅터에 출전 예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보다 좀 더 많은 시합을 하지 않을까. 지금 좀 많이 뛰고 싶어요, 시합을.
어.
많이 해서 좀 더 커리어도 올리고 좀 빠른 시간 내에 좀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
음.
뭐 많은 시합보다는 그냥 좀 많은 경험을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서 뭐 그래도 내년에는 국내보다는 좀 국외로 시합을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. 올해도 굉장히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그런 응원을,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좋은 결과를 좀 많이 가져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도 진짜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, 또 그 응원해주시는 만큼, 기대해주시는 만큼 그거에 대해서 부응해드리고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저도 이제 운동 열심히 할 거고요. 올해보다 내년이 더 성숙해지고 더 실력도 많이 상승하고 좀 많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, 또 제 유튜브도 <laughs> 많이, 민킴티비도 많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